소멸시효의 중단과 정지 봅니다. 먼저 이제 중단이 매우 중요하죠. 근데 이 중단은 변론조의 대상이다. 당사자의 주장이 있어야지 되죠. 그리고 중단 사유로서 청구 압승이 되죠. 청구 압류 또는 가압류 가처분, 승인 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래서 앞에 두 개는 권리자의 권리 행사가 있는 것이고 승인은 의무자가 상대방의 권리를 인정하는 것이죠. 그게 시효 중단 사유가 된다. 그리고 재판상 청구를 보는데 재판상 청구를 해서 승소했을 때 시효가 중단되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 소송의 각하, 기각 또는 취하의 경우에는 시효 중단의 효력이 생길 수가 없죠. 시효가 중단되는 것이 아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6개월 내에 다른 조치를 취하면 최초의 재판상 청구로 시효가 중단된 것으로 본다. 이렇게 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때 재판상 청구는 민사소송 절차에 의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소송을 제기하는 것인데 채권 양수인이 채무자에게 권리 행사를 하려면 대항요건을 갖춘 상태에서 대항요건을 갖춰야 돼요. 근데 대항요건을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재판상 청구라는 것이 시효 중단 사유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이제 보는 각도가 달라서 그래요. 이 채무자에게 권리 행사를 하려면 대항요건을 갖춰야 되지만 그게 권리 위에 점잖은 자가 아닌 것으로 아닐 때는 소멸시효가 중단되잖아요. 근데 이 재판상 청구라는 경우 대항요건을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도 재판상 청구를 하게 되면 권리 위에 점자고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시효 중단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형사소송이나 행정소송, 민사소송이 아니니까 재판상 청구가 안 되죠. 하지만 과세처분의 취소 또는 무효 확인을 구하는 소는 시효 중단 사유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권리자가 원고로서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를 말하는데 이게 피고로서 응소해서 적극적으로 권리 주장을 하고 그것이 받아들여진 경우, 이런 경우도 이제 시효 중단 사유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응소를 할 때 응소를 누구를 상대로 해야 되느냐? 의무 있는 자를 상대로 해야지 되죠. 간단히 말하면 채무자 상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3취득자는 물상보증인 이 사람들이 채무를 부담하는 게 아니고 책임만을 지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상대로 한 것으로 가지고는 시효가 중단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 법률관계에 대한 청구를 하면 파생적 청구권에 대한 권리행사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시효가 중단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파면된 사립학교 교원이 제기한 파면 처분 무효 확인 청구의 소를 제기했을 때 급여 채권에 대한 행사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시효가 중단이 되고요. 그런데 한편 건축주 명의 변경을 구하는 소를 제기했을 때 그때 등기청구권에 대해서도 시효가 중단된다. 이 등기청구권이 건축주 명의 변경을 구하는 소를 전제로 해서 인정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채권자 대위 청구가 있을 때 채권자 대위권 행사는 그 효과가 채무자에게 귀속되잖아요. 그래서 시효 중단의 효과 역시 이 채무자에게 생긴다는 것이다. 그 다음에 채권자가 여러 개의 채권 중 어느 하나를 행사한 경우, 그런 경우 다른 채권 자체를 행사한 것으로 볼 수는 없죠. 그래서 다른 채권에 대한 시효 중단이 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고, 근데 이제 나머지 내용들은 쭉 다 봤고, 우리 소송의 각하 기각 취하의 경우에 있어서 이걸 6월 내에 다른 조치를 취하면 최초의 재판상 청구로 인해서 시효가 중단된다 하는 것을 봤죠. 근데 이제 기각 판결과 관련해서는 그게 아니에요. 기각은 너 권리 없어, 이게 확정되는 것이니까 시효 중단될 여지가 없는 거죠. 근데 한편 권리자인 피고가 응소해서 권리를 주장했으나 소가 각하되거나 취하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6개월 이내 재판상 청구를 하게 되면 응소시에 소급해서 시효 중단의 효력이 생긴다 이렇게 말하죠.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로 가시면 최고로 인한 시효 중단이 나와 있는데, 우리 최고는 이게 좀 더 확실한 절차를 밟으면 그 최초 최고 시에 시효 중단의 효력이 있는 거죠. 6개월 내에 그걸 밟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다음 페이지에 보면 최고를 여러 번 거듭하다가 재판상 청구를 했을 때 이게 시효 중단이 될 수 있겠는가 이런 문제예요. 그런데 재판상 청구 등을 한 시점을 기준해서 소급해서 6개월 이내에 한 최고만 효력이 있는 것이다. 근데 6개월 이내에 한 최고가 만약에 소멸시효 완성된 후에 있었어. 그러면 시효 중단될 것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압류, 가압류, 가처분 문제가 있죠. 근데 압류, 가압류, 가처분과 관련해서 시효 중단이 되는데 여기서 보실 거 가압류 문제가 있어요. 우리 이제 보전처분으로서 가압류를 하는데 이때 집행보전의 효력이 존속하는 동안은 시효 중단의 효력이 계속된다. 가압류가 이렇게 쭉 될 거니까 그동안에는 계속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나중에 그것이 판결이 났을 때 그 가압류 효력이 이 판결에 흡수되느냐 그렇지 않다 이런 걸 소위 말해서 비흡수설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참조 판례 보시면 이 당연무효의 가압류에 대해서는 시효 중단 사유로 볼 수 없는 거죠. 예, 그렇게 보는 게 당연히 맞겠지. 예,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 이제 승인이 나와 있는데 승인을 할 때 처분 능력이나 권한은 없어도 돼. 관리권만 있으면 돼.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당사자 가시면 처분권 필요 없어. 그래서 근데 뭐는 있어야 돼? 관리권이 있어야 돼. 근데 이제 대리인 같은 경우 특별히 우리 권한이 정해지지 않았을 때는 관리행위를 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대리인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승인이 성질이 관념의 통제예요. 그래서 의사표시 규정이 유추적용되죠. 행위 능력이 있어야 되고 또 이것들이 뭐 의사 능력도 필요하겠죠. 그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를 바꿔서 봐보시면 승인의 요건 및 방법이 나와 있는데 거기 2번에 항상 우리 명시적, 묵시적 다 되는 거죠. 근데 어떤 것들이 묵시적 승인으로 인정되느냐? 면책적 채무인수. 면책적 채무인수는 채무를 본래 채무자의 채무를 면하게 하면서 내가 채무를 인수한 거잖아요. 근데 그 채무를 승인하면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효 중단이 되고 뭐 이런 것들 대표적으로 많이 문제돼요. 변제기한의 유예 요청, 이자 지급, 일부 변제 이런 것들이 그렇죠. 그러면서 다수의 채권이 존재하는 경우 그걸 다 갚는 게 아니고 부족한 금액을 변제했을 때 일부 변제를 했어. 여기 일부 변제가 된 거죠. 그랬을 때 시효 중단 효력이 어떻게 생기느냐 이 문제예요. 근데 모든 채무에 대한 승인으로서 시효가 중단되는 효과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3번 가시면 채무 승인이 있었다는 사실, 이를 주장하는 채권자 측에서 증명해야 돼. 채권자가 야 시효 중단됐다 이렇게 주장해야 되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도달주의 원칙이 여기에도 적용되죠. 그래서 도달주의 원칙이 적용된다 말입니다.
그 다음에 시효 중단의 효과가 나와 있는데 이게 중단까지의 경과한 시효기간은 이를 산입하지 아니하고 그 말은 이제 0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중단 사유가 종료한 때로부터 새롭게 진행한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재판상 청구로 인하여 중단한 시효는 재판이 확정된 때로부터 새롭게 진행한다. 이렇게 됩니다. 밑에 우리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 효력 앞에서 봤던 내용인데 또 나오니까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 효력은 가압류 집행보전의 효력이 존속하는 동안은 계속된다. 그리고 이게 승소 판결이 확정되었다고 하더라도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 효력이 이에 흡수되어 소멸된다고 할 수 없다. 별개로 판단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시효 중단의 인적 범위 문제가 있는데 이게 당사자 및 그 승계인 간에만 효력이 있죠. 이때 그 당사자가 시효 중단 행위에 관여한 당사자를 말하지 권리의 당사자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외 예외가 인정이 되는데 이게 어느 연대채무자에 대한 이행 청구는 다른 연대채무자에게도 효력이 있다 하는 것과 주채무자에 대한 시효 중단은 보증인에게도 미치는 거, 이게 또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될 문제죠. 네, 이렇게 두시고 그 다음에 소멸시효의 정지, 소멸시효 정지는 이게 중단과 다른 점이 시효 완성을 유예하는 거죠. 그래서 시효가 완성되는 것을 이 연기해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요게 사실 시험 문제로 안 나왔었는데 최근에 나왔죠. 그래서 6개월 제한 능력자는 시간을 벌어주는 거예요. 다른 데도 다 보면 6개월, 6개월 뭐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6개월 요건데 천재기타 사변의 경우에는 1, 2개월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 한 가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소멸시효 효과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